네, 우리 한 번 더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찾아오셨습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실까요? 하나님의 비전을 품읍시다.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품읍시다. 네, 우리 네 가지 비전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힘있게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예배의 감격이 있는 교회, 미래를 준비하는 교회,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는 교회, 사랑의 교제가 넘치는 교회. 아멘. 네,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 비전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교회는 늘 두 시간대 사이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는 과거의 은혜의 시간대이고요. 또 하나는 미래의 사명을 바라보는 시간대입니다. 하나님께서 과거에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묵상하면서 또 감사하면서 걸어가는 그 시간대에 우리가 여전히 함께 걸어가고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미래의 사명, 미래의 영광을 소망하면서 바라보면서 또한 우리는 믿음의 여정을 걸어갑니다. 그래서 믿는 우리들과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는 이 두 시간대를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과거의 은혜에만 머물러 있다면 그러한 그리스도인이나 교회는 발전이 없을 것입니다. 늘 미래의 사명, 미래에 허락하실 더 큰 영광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바라보면서 함께 걸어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 가운데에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시는 장면들이 성경 곳곳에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엘리야와 엘리사 이야기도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시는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엘리야가 활동하던 이 북이스라엘 왕국은 그때 당시 우상숭배가 팽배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아래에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까지도 우상숭배에 빠져있던 당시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찾아보기 힘들고 우상숭배 가운데 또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가운데에 온 나라가 빠져 타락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데요. 그 가뭄이 가득한 가운데에 엘리야 선지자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을 일구어내기 시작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 이 엘리야가 수많은 우상 숭배하는 선지자들, 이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함께 영적 전투를 벌이게 되지요.
그들이 하나님을 찾으면서, 엘리야가 하나님을 찾으면서 이 우상 숭배하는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향해서 너의 신이 죽었나 보라, 어떻게 이렇게 응답하지 않는가, 어, 끝까지 부르짖어 보라 라고 조롱하면서 엘리야가 이 영적 전쟁을 감당합니다. 이들은 서로 자기의 몸을 자해하면서 자신들의 우상을 부르고 또 불렀지만 아무런 응답이 일어나지 않았죠. 하지만 엘리야 선지자에게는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제단을 쌓고 그 가뭄의 때에 물까지 부었는데 그곳에 하나님의 불이 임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 바알 선지자들은 결국 모조리 다 죽임을 당하게 되지요. 그런데 엘리야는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세벨이 자신의 목숨을 노린다는 이야기를 듣고 결국 영적 침체에 빠지게 됩니다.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 앞에 죽여주시기를 구하는 엘리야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호렙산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지만 결국 어디서도 하나님을 내가 발견할 수 없구나 한탄하며 머물러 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다시 비전을 주시고 다시 말씀해 주시기 시작합니다. 새롭게 왕을 세우고 새로운 후계자 엘리사를 불러 세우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아직 엘리사를 만나지 못했지만 엘리야에게 엘리사를 세우라는 새로운 비전과 새로운 명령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사람에서 사람으로 옮겨가면서 한 사람을 세우시면서 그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의 은혜를 함께 나누면서 오늘 미래를 준비하는 비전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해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엘리야의 시대는 영적으로 무너진 시대였습니다. 왕도 문제였고 제도도 문제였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우상숭배의 영향력 가운데 빠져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시대를 한 번에 뒤엎는 방식으로 역사하시지 않았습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끝나게 하시고 한 번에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하실 수 있으신 분이신데 하나님께서는 그 방식으로 역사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한 사람을 택하셔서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시대를 천천히 바꾸어 가는 방식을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면 엘리사에 대한 장면이 나오는데요. 말씀이 조금 긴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시작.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열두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열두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네가 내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아멘. 이 말씀에서 우리가 보는 것처럼 엘리사는 그냥 밭을 갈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시면서 이미 엘리사를 후계자로 세우라는 말씀은 하셨지만 엘리야는 그 후에 엘리사를 만나게 됩니다. 엘리사를 발견했는데 그때 엘리사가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대로 엘리사를 부르심 가운데로 인도하게 되죠. 그때 엘리사의 반응이 방금 읽은 말씀 가운데 쭉 나옵니다. 밭을 갈고 있었던 것을 멈추고 가족들에게 가서 마지막 인사를 하고 자신이 사용하던 그 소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 후에 엘리야를 따르는 길로 나서게 되죠. 엘리사는 특별한 종교적인 직함도 또는 영적 이력도 아무것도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평범하고 보통 사람이었던 엘리사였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해 엘리사를 부르셔서 엘리야를 통해 역사하셨던 그 위대한 역사들을 엘리사를 통해 이어가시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한 사람을 통로 삼으셔서 계속해서 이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시작하시기 전에 언제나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영향력을 끼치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함께 열정을 불러일으키시고 함께 성령의 역사로 새로운 부흥의 하나님의 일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크고 화려한 사람들보다 또는 누가 봐도 잘난 영웅이겠거니 하는 그런 사람들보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중심이 바로 서 있는 그 사람을 세우시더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음 세대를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됩니다. 다음 세대 사역은 사람이 없어서, 인물이 없어서 하지 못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의 일을 맡길 한 사람을 찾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다음 세대를 섬기는 사람들, 교사들이 부족하고 또 일할 일꾼이 부족하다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사와 같은 아주 평범한, 어떤 면에서 부족해 보이는 한 사람을 통해서 다음 세대들을 일으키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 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녀들 한 명 한 명을 볼 때 어려 보이고 부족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한 영혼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엘리야는 엘리사를 알아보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부르셨고 엘리야의 그 일을, 그 역사를 이어받게 하셨습니다. 옥한흠 목사님께서는 살아생전에 사랑의 교회에서 제자훈련을 하시면서 광인론을 주창하셨습니다. 이것은 한 사람에게 미쳐서 한 사람을 양육하고 한 사람에게 모든 것을 쏟아붓는 그런 제자훈련의 이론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옥 목사님이 제자훈련을 하시면서 정말 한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 삼기 위해서 인생을 바쳐서 제자훈련 가운데 나아갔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시죠. 많은 수가 모여야 그럴듯하고 많은 수가 모여야 뭔가 갖춰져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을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사람으로 길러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역사는 또 다음 세대의 비전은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훈련과 양육을 받아야 되는 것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굳게 서야 하고 날마다 어른들이, 장년인 우리들도 장년 교육으로 또 양육으로 말씀 공부로 나아가야 되는 것도 사실이죠. 교리도 훈련받으면서 우리가 분명 교리적으로도 단단하게 튼튼하게 서 있어야 되는 것도 사실이고요. 말씀 훈련뿐만 아니라 기도의 훈련, 묵상의 훈련, 또 예배의 훈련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온 세대가 함께 훈련의 자리 가운데 나아오는 것도 미래를 준비하는 비전 가운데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목회자를 양성하고 목회자를 세우는 비전도 필요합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청소년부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 앞에 열정을 가지고 내가 목회자로 헌신하겠습니다. 선교사로 헌신하겠나이다 고백하는 청소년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의 역사 가운데에서 얼마나 많은 목회자들이 양성되고 배출되어 왔습니까? 이 일들이 끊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또 더 나아가 우리 교회에서 목회하시는 사역자 분들도 우리 교회에서 잘 훈련받고 잘 성장해서 우리 교회 출신 목회자들이 한국 교회를 책임지는 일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미래를 귀하게 준비시키는 비전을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역사를 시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전히 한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많은 사람을 처음부터 달라고 하기보다는 우리가 한 사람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한 사람을 책임지겠노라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헌신을 통해, 그러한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미래를 준비시킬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과정을 거칩니다. 이 엘리사가 엘리야를 따르기 시작했지만 곧바로 사명을 넘겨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사이 시간이 꽤 흐르고 있고 장소도 변하게 되는데요. 길갈에서 베델로, 또 베델에서 여리고로, 여리고에서 요단강까지 나아가는 과정 가운데 엘리사는 엘리야를 계속 따라다니며 하나님의 사명을 훈련받는 시간들을 가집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세우실 때에 반드시 그 과정을 거치게 하시는데 바로 이 엘리사가 경험했던 이 시간이 바로 그 시간이었습니다. 그 길 위에서 엘리야는 반복해서 엘리사에게 이렇게 말하죠. 너는 여기 머물라라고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 머물라고 했던 그 장소마다 이 선지자의 생도들이 있었습니다. 이 선지자 생도의 공동체가 있어서 만약에 엘리사가 그곳에 머물렀다면 그 생도들과 함께 영향력을 발휘하고 그 공동체에서 또 다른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그곳에 머물지 않고 엘리야를 향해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더 큰 비전, 더 큰 사명을 붙잡고 엘리사를, 엘리야를 따라다녔습니다.
하나님은 그 시간들을 통해서 엘리사를 세우시고 엘리사에게 엘리야의 사명을 넘겨주셨던 것이죠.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사역들을 지름길로 완성시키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빠른 길로 가기를 원하고 빨리 급하게 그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지만 하나님의 일은 시간을 가지고 인내한 후에 우리가 열매를 거둘 때가 대부분의 경우입니다. 끝까지 따라가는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빚어 세우시고 하나님의 역사들을 완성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기억해야 합니다. 요즘 자주 사용하는 단어 중에서 지속 가능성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요즘 기업들은 단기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지속 가능성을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더라고요. 환경을 생각하고 또 사회적인 책임도 다하면서 기부도 많이 하고 또 더 나아가서 기업 안에 있는 지배 구조를 바꾸면서까지 장기적인 계획들을 세워나가는 것이 요즘 기업들이 하는 일입니다. 소위 이에스지 경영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렇게 경영을 하려면 효율적이지 않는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불편한 부분들도 많고 또 당장 눈앞에 이익을 뒤로 해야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왜 기업들이 이렇게 이에스지 경영을 하면서 환경보호도 하고 또 사회적인 책임도 다하고 또 지배 구조를 바꾸면서까지 천천히 갑니까? 소위 백 년 기업이 되기 위한 비전을 위해서 기업들이 눈앞에 이익을 뒤로 하고 비효율을 추구하면서 이렇게 나아가는 모습들이 많이 있더라는 거죠. 하물며 교회는 어떻습니까? 지속 가능한 교회, 미래를 준비하는 교회. 우리는 이 비전에 어떻게 다다를 수 있겠습니까? 미래를 준비한다고 하면서 눈앞에 당장의 효율, 눈앞에 당장의 열매를 바라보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시간이 많이 들고 또 열매도 더디게 나타나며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긴 시간 가운데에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 양육은 단기 프로그램에, 프로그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몇 번의 행사나 강한 단번의 자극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말씀의 교육이 지속적으로 필요하고요. 우리가 다음 세대와 함께 지내면서 삶을 통한 양육, 인생을 통해 우리가 그들에게 모든 것을 보여주고 우리의 삶을 보여주고 모범이 되어주는 그 시간들이 길게 필요합니다.
다음 세대에게 말씀을 지속적으로 양육하고 또 양육할 때에 그들의 심령에 복음이 심겨져서 복음이 생명으로 살아 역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늘 돌보고 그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다 쏟을 때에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그들에게 우리의 믿음이 비로소 전수되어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시간들은 느리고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비효율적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시간 라인 가운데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면서 이 사명을 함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단순간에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긴 시간 동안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세대와 세대를 넘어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완전하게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시작하신 일을 끝까지 완성하십니다. 마침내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 가운데에 하늘로 들려 올라갔고요. 엘리사는 그 자리에 홀로 남게 됩니다. 스승은 떠나갔고 엘리사는 이제 겉옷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이 겉옷은 기름 부음과 같은 의미입니다. 엘리야에게서 엘리사에게로 그 사명이 옮겨왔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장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아멘. 엘리야가 떠나간 그 상황 가운데 엘리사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십니까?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십니까? 이 말은 단순히 엘리야가 사라진 것에 대한 한탄이나 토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엘리야와 함께 역사하신 하나님, 이제 저와 함께 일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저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부르짖음이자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시작하신 일을 결코 멈추시지 않으셨습니다. 엘리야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엘리사에게 임하셔서 역사를 이어가셨습니다. 엘리야의 시대는 끝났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결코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우려들, 걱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한국교회가 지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부흥의 시대를 지난 이후에 지금 침체기 또는 쇠퇴기라고 하고 있는 그 시기를 걷고 있지만 언젠가 하나님께서 엘리사의 세대를 일으키셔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부흥을 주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는 비전 가운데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미래를 준비하는 비전은 단순히 우리 교회만을 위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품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비전입니다. 우리 교회만 잘 되면 무엇 하겠습니까? 한국 교회가 일어서고 온 세계의 열방 가운데 복음이 편만해지기까지 우리가 이 비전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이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는 마지막 때에 온 세계 열방 가운데 복음이 펼쳐질 때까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미 오신 하나님의 나라와 또 오실 하나님의 나라 사이에서 우리는 이 비전을 품고 담대하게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고 미래를 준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단강 앞에 섰던 엘리사는 그는 홀로 서 있었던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엘리야의 시대가 끝났을 때에 하나님의 일도 끝난 것처럼 인간적인 눈으로는 그렇게 볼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엘리사를 통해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다음 세대를 세워나는, 세워나가는 일도 이와 마찬가지이죠. 우리에게 맡겨주신 다음 세대를 우리가 품고 엘리사를 세워나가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함께 섬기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시작하신 하나님의 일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펼쳐놓으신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완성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미래에 대한 이 비전은 단순한 낙관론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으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이루시고 우리의 생각보다 더 완전하게 완벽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미래를 멋지게 열어가실 것입니다. 이 일 가운데 우리가 귀하게 사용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엘리사 세대를 꿈꿉니다. 엘리사는 갑자기 세워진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부르셨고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지만 엘리야를 통한 그 부르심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드디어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순간에 엘리야를 끝까지 따라다니면서 하나님 앞에서 구했던 것은 성령의 갑절의 역사였습니다. 자신의 욕심, 자신의 안위를 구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영광을 구한 것이 아니라 스승 엘리야에게 있었던 성령의 역사가 갑절로 내게 있기를 원하는 그러한 기도로 마지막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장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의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보고 싶어하는 모습 아닙니까? 우리의 다음 세대, 엘리사 세대가 되어서 부모님들, 조부모님들, 믿음의 조상들이 경험한 그 영광보다, 그 역사보다 갑절의 영광, 갑절의 역사를 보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부르짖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엘리사 세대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사 세대를 예비하고 계십니다. 언젠가 우리가 열심으로 그들을 섬길 때에 그들이 일어나 우리도 갑절의 영광, 갑절의 역사를 보게 해주세요라고 구할 그날을 기다리며 헌신하며 또 비전을 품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날 모든 교회들이 다음 세대를 이야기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물질로 후원하고 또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여러 좋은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나아가지만 정작 다음 세대 사역에 중요한 것은 잊어버리고 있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말씀은 다음 세대 사역은 한 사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를 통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지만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해서 갑절의 영광을 구하게 하시면서 그 우상숭배가 편만해 있던 그 시대 가운데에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엘리사가 행한, 엘리야가 행한 역사보다 갑절의 기적을 행했던 엘리사의 세대를 일으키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한 사람, 그 한 영혼, 어쩌면 부족해 보이고 어려만 보이는 그 영혼을 힘을 다해 섬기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서 섬길 때에 언젠가 그들이 일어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 이야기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모님이 경험한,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경험한 그 역사보다 갑절의 역사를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갑절의 영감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그렇게 고백할 다음 세대를 만날 때까지 우리가 힘을 다해 헌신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며 이후에 기도의 자리